진보신당이여 민중의 희망이여 참 자유.
어, 존경하는 서울시당 당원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출마한 기호 일 번 김일웅입니다. 어, 지난 구사 당대회 이후 당 내외로 많은 혼란이 있었고 많은 분들이 진보신당의 앞날을 걱정하셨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사기 대표단 선거가 진행되면서 전국적으로 당 조직은 빠르게 안정과 활력을 되찾아가고 있습니다. 진부한 문구이지만 위기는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진보신당이 지금 처한 상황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위기를 극복하고 진보신당이 한국사회 진보정치운동의 건강한 기지로 남고 그리고 더 나아가 제대로 된 진보정당, 좌파정당으로 다시 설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우리 모두 앞에 과제로서 놓여져 있습니다. 저는 진보정치 십 년, 그리고 진보신당 사 년의 시간 동안 아래에서부터 당원들과 함께 뛰며 검증받아왔고 당과 함께 성장해왔습니다. 당협에서부터 성장해왔기 때문에 당협과 지역에 있는 당원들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당 부위원장으로 활동하면서 서울시당의 전반적인 운영에 대해 이해하고 있고 이미 성과를 내왔던 제가 바로 지금 시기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적임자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서울시당 당원동지 여러분, 저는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출마하면서 세 가지 핵심 공약을 당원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서울에서 대표 진보정당의 자부심을 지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총선 승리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어제 통합연대가 민노당과 그리고 국참당과 이른바 삼자 통합 원샷을 추진하기로 결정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진보정치의 우경화 흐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는 지금 진보정치 운동이 그리고 민주노총을 포함한 대중운동이 그 흐름에 통째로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 진보신당이 중심을 제대로 잡고 있어야 할 시기입니다. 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내년 총선은 각종 통합론과 복지담론이 지배할 것입니다. 진보신당은 단순히 복지로 해결될 수 없는 국민들의 요구를 근본적이고 급진적인 사회개혁과제로 제시하고 이를 바탕으로 좌파 선거연대를 주도해서 총선을 돌파해야 합니다.
서울은 그동안 전국의 당 지지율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내년 총선에서 서울 지역 정당 지지율 오 퍼센트를 반드시 달성해서 전국 정당 지지율 삼 퍼센트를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지역을 중심으로 한 노동정치의 새로운 뿌리를 내리겠습니다. 서울 지역은 당협들이 주도해서 만들고 운영하고 있는 지역 거점 공간들이 십여 곳에 달할 만큼 전국 어느 곳보다 진보신당의 지역사업이 활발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시당의 체계적인 지원은 부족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시당 위원장으로 당선되면 지역 거점 공간들에 대한 체계적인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더 나아가서 제 임기 동안에 다섯 곳의 새로운 지역 거점 공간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주민노동자 조직화를 통한 지역 노동정치 혁신 모델을 만들어서 진보신당이 대중적 토대를 갖춘 좌파 정당으로 재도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시당을 당협사업을 지원하고 협력하는 서포터로 만들겠습니다. 당협 조직의 강화는 진보신당의 탄탄한 성장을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제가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당선되면 당협에 대한 지원과 협력을 서울시당의 첫 번째 과제로 삼고 시당 체계 개편을 통해 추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성과를 내고 있는 상근자 기금을 확대해서 제 임기 중에 서울 지역 당협의 절반 이상의 지역에서 상근 역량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서울시당 당원 동지 여러분, 진보신당은 한국 사회 진보정치의 우경화를 제어하고 제대로 된 진보정치를 꽃피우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지키고 성장시켜야 할 소중한 정치적 진지입니다. 서울시당 위원장이 혼자서 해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서울 지역 오천 당원들이 손잡고 함께 힘을 모은다면 진보신당의 재도약을 반드시 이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통합논의 시기 가장 가슴이 아팠던 것은 논의 과정이 서로의 신뢰를 깎아먹는 과정으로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이제는 더 이상 그럴 시간이 없고 그래서도 안 됩니다. 진보신당 깃발 아래 함께하고 하겠다는 동지들이 진보신당을 제대로 된 진보정당, 좌파정당으로 다시 세우기 위해 힘과 지혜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검증된 실력, 진보정치 십 년의 뚝심으로 오천 서울지역 당원들과 함께 새로운 서울시당 짜릿한 역전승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서울시당 위원장으로 기호 일 번 김일웅을 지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